AI 교육 사기를 신고하면 보상금 제도가 있나? AI 교육 사기와 같이 사회적 피해를 유발하는 범죄를 신고하는 경우 일정한 법적 근거에 따라 보상금이나 포상금이 지급될 수 있는데, 이는 범죄의 성격과 적용 법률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공익신고자보호법이나 특정범죄신고자보호법에 해당하면 신고자는 신분보호와 함께 경제적 보상도 청구할 수 있으며 사안에 따라 국가 또는 지자체가 지급 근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다만 보상금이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고 신고 절차가 적법하게 진행되어야 하며 실제로 수사기관이 이를 근거로 범죄를 입증하고 제재가 이루어져야만 지급 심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단순한 의혹 제기만으로는 부족하고 증거를 갖추어 정식 신고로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고자의 신원 노출이나 불이익 가능성이 크므로 보호 절차를 병행해야 하고 보상금 수령을 기대하기 전 반드시 법률적 요건과 심사 기준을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사기 유형이 복잡하거나 다수 피해자와 얽혀있는 경우 보상 절차와 별개로 손해배상 청구나 집단소송 등 민사 대응도 함께 고려해야 하므로 전략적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신고자는 법적 조력을 통해 증거 제출 방식, 보상금 청구 절차, 피해 회복 전략을 체계적으로 설계해야 하며 이를 통해 실질적 보상과 권리 보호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